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피해 없도록 추석을 앞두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기원드립니다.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쿵떡쿵 하면 어떤 우스갯소리로 여러분이나 나나 모든 생명체는 짝짓기라는 우리가 1+1이라고 하죠. 원 가지고는 이 모습을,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일래 보일 수 없는 것이 천체태양계의 원리요 각 행성의 법칙과 규칙입니까? 1+1. 왜 제가 이 말씀을 이불 속이든 침대 위에든 부모님이나 저도 청년이 되어 짝을 만나 쿵턱쿵을 했기 때문에 떡방아 소리를 내지 않으면 태어날래 태어날 수가 없어요. 여섯 번째 지구에 어쩌고 저쩌고 1+1 아니면 난리 구판을 벌리지 않으면 청정한 남자와 만나지 않으면 반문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아, 뭐 쿵떡쿵, 응? 희롱과 나기. 아, 그건 쿵떡쿵 아닙니까? 자기끼리 쿵떡쿵이에요. 이거는 혼은 뭐예요? 정신세계, 철학이고 몸뚱아리예요. 몸뚱아리하고 정신세계하고 둘이 이불 속에 침대가 부서져라고 방아를 찧어내지만 10달 뒤에 냐 하고 나온 게 여러분이나 저나 동식물 어린이 뭐 저들끼리요 하든가 말든가 그것들도 암수라고 하죠. 암수가 없이는 1+1이 없으면 이 모습이 여러분들 어서 바위돌 굴러오듯이 하늘에서 뚝 떨어졌는지 아십니까? 쿵떡콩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방송하기 전에 아, 이거 반문할 분이 있을 거다. 시험관아기는 어디? 시험관아기는 우리가 난리 구판을 벌리는 거는 그냥 뭐 둘이 그냥 죽여라 살려라 하고 10달 뒤에는 하고 나온 게 저예요. 여러분들 중에도 시험관아기로 태어난 아기이죠. 시험관은 뭐예요? 정자와 낭자가 아주 그냥 사정없이 떡방울을 아주 더, 예? 기계가 부서져라 떡방울을 찧었기 때문에 시험관에서 아기가 탄생되면 뭐예요? 사랑하는 여인이 난자든 사랑하는 남친의 정자든 아, 둘이 난리 구판을 벌인 거예요. 우리는 또 몸뚱아리가 있고 거시기가 있으니까. <laughs> 아, 여자 거시기가 없으면 엄마가 배를 열 동안을 불립니까? 말씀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정말 추석의 보름달 같은 그런 정말 쿵똥콩 같은 얼마나 진짜, 예? 우리가 현존하는 지구촌에 어떤 제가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름표를 달아놓은 천국, 천당, 극락, 과도 바꿀 수 없는 게 남녀간의 쿵떡콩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한가위 쿵떡콩 같은 그런 한가위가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